영혼은 무엇인가? 영혼은 잠재적으로 신이 될 수 있는 존재이다. 영혼은 어떤 특징이 있는가? 세 가지로 나타날 수 있다. 첫째, 다차원 존재로 표현된다. 둘째, 영혼 아닌 존재와 비교하여 특출한 창조력이 있다. 셋째, 영원성이라 볼 만큼 의미 있는 의식적 존재 주기가 아주 길다. 영혼 아닌 존재들은 왔던 곳으로 돌아가서 본디의 모습으로 수렴하는 소멸성 수렴을 한다. 즉, 상대적으로 의미 있는 의식적 존재 주기가 짧다. 영혼의 구성은 어찌 되는가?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 첫째, 신의 입자. 둘째, 의식. 셋째, 아뜨만 비슷한 창조주 유전자 코드. 넷째, 시스템. 셋째의 아뜨만 비슷한 창조주 유전자 코드 유무 차이로 영혼 아닌 존재와 구분된다. 창조주 유전자 코드는 상상하면 다른 차원에 창조되는 특출한 창조력을 지닌다. 창조주 유전자 코드는 영원성 또는 준영원성을 지닌다.